할렐루야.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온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충만하신 은혜가 우리 각자에게 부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히스기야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생각해보면 지금 우리는 참으로 힘든 시절과 힘든 시기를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작년부터 이어진 또 그 전부터 이어진 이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우리는 잃어버린 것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평범한 일상을 잃어버렸고 또 신앙생활 역시도 자유롭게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지금 우리의 상황을 한번 돌아보면 어쩌면 우리의 상황은 도저히 무너질 것 같지 않은 여리고 성벽과 같고 또 거대한 골리앗 앞에 서 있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면 이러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참으로 어렵고 힘, 힘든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황 가운데 역사하시도록 또 우리와 우리의 삶 그리고 우리가 속해 있는 모든 상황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도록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기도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크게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참 이 비상시국에 어떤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하겠습니까? 또 우리가 어떤 기도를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기도의 모습일까요? 오늘 우리는 히스기야가 올려드렸던 기도를 함께 살펴보면서 그 답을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본문에서 등장하는 인물인 이 히스기야라는 사람은 아마 우리에게 참으로 익숙한 사람일 겁니다. 아마도 히스기야라는 이름을 한 번쯤은 신앙생활 하시면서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면 히스기야, 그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그의 이름이 성경에 처음으로 기록된 건 열왕기하 십팔 장에서 나옵니다. 그는 유다왕 아하스의 아들이었고 비교적 젊은 나이인 스물다섯 살에 왕위에 오르게 되어집니다. 그 후 이십구 년간 예루살렘을 다스렸다고 성경은 기록하지요. 성경은 그의 삶을 통하여서 이렇게 기-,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성경은 히스기야를 향하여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했던 사람, 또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런 사람이 없었다라고 평가합니다. 실제로 그는 그 당시에 영적으로 또 군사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나라 전반에 걸쳐서 개혁을 펼쳤던 참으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모든 것이 무너져 있던 그 시대 가운데 히스기야가 등장하여서 그 가운데 잠들어 있던 백성들을 깨우고 새롭게 하는 역할을 감당했던 인물, 그 사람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 히스기야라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히스기야라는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였고 하나님의 말씀인 계명을 지키는 자였다. 그리고 하나님께 연합하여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이다라는 그 기본적인 지식을 가지고 우리는 이제 앞으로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본문을 본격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계신 자리에서 함께 읽어주십시오. 시작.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본문 일 절의 말씀은 이런 어, 단어로 시작합니다. 그때에라는 단어로 시작을 하죠. 그러면 그때가 언제입니까? 유다 땅에 앗수르라는 나라가 침략해 왔을 때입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십삼 절에 보면 히스기야 왕 제십사 년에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점령하매라고 기록합니다. 히스기야 왕 제십사 년에 앗수르가 유다 땅을 점령하게 되어집니다. 히스기야는 앗수르 왕에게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모든 은과 금들을 벗겨서 다 내주고 기둥에 칠해져 있는 금까지도 다 벗겨서 앗수르에게 넘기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일 절의 내용을 통해서 이 그때라는 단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오늘 히스기야가 올려드리고 있는 이 기도의 상황이, 이 기도의 배경이 그저 평온하고 또 평범하고 그냥 일상적인 상황에서 올려드린 기도가 아니라 나라적으로 또 개인적으로 굉장히 위험하고 다급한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기도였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지금 히스기야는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병을 놓고 또 이 나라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렇게 나라적으로 또 개인적으로 큰 위기 가운데 봉착해 있는 상황에서 히스기야는 병들어 죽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라적으로 참 힘든 상황입니다. 또 개인적으로도 여러 가지 풀리지 않는 문제 때문에 참으로 어려운 상황이었겠죠. 그런데 히스기야에게, 그런 히스기야에게 병까지 찾아오게 되어집니다. 히스기야의 마음이 좀 어땠을까요? 이사야 선지자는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게 되어집니다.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이 병은요, 그냥 치유가 가능한 병이 아니라 죽을 병이었습니다. 정말로 참 이 말씀을 들었을 때 히스기야는 그 마음이 좀 무너지지 않았을까요? 이 말을, 그래서 이 말을 전해 듣고 히스기야는 그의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본문 이 절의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히스기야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자신이 죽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듣자마자 하나님 앞에 무릎 꿇습니다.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이 말은요, 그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의 일상생활을 모두 중단한 채 하나님 앞에 비상한 기도를 드리고 있다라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히스기야는 구체적으로 어떤 기도를 올려드렸을까요? 본문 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삶을 한번 돌아봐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자신의 삶을 돌아봐 달라고 간구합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왔는지 또 그 누구보다 하나님께서 잘 알고 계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히스기야는 자신이 행했던 그 모든 하나님 앞에 선하게 보이던 그 행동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게 보였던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해 주십시오라고 지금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 말씀을 원어적 표현으로 한번 직역을 해보면 그 의미가 조금 더 우리 마음에 와닿습니다. 청컨대 당신께서는 제가 당신 앞에서 신실과 완전한 마음으로 걸었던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런데 좀 어떻게 보면 조금 뻔뻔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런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었다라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당당하고 떳떳하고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아갔다라고 우리는 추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의 삶을 가리켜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삼 절부터 사 절의 말씀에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노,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실제로 히스기야는 그의 고백처럼 또 그의 간구처럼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마음과 완전한 모습으로 서 있었습니다. 그 사실을 그 누구보다 하나님께서 알고 계셨을 겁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부끄러움 없이 하나님 앞에 아주 당당하게 나아가서 그동안 행해왔던 자신의 행동들을 보시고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라고 간구할 수가 있었던 것이지요. 오늘 우리의 삶 역시도 마찬가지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참으로 어려운 시간과 어려운 시기를 지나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금 올려드려야 하는 기도는 우리의 삶이 동반된 기도입니다. 매 순간 하나님 앞에 진실과 전심으로 살아가는 삶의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하는 것이지요. 어려운 시기일수록, 힘든 시기일수록 오히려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더욱더 경건하고 더욱더 거룩해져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는 삶, 그 삶이 동반되어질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보시고 우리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한번 우리의 삶을 점검해 봅시다. 지금 우리는 과연 어떤 삶을 좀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아가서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라고, 나의 행위를 보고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라고 그렇게 외쳤던 히스기야의 모습처럼 경건한 삶의 모습으로, 거룩한 삶의 모습으로, 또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코로나라는 이 초유의 사태 앞에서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하게 우리의 삶이 또 우리의 영적인 모습이 무너져 있지는 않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바라건대 먼저 하나님 앞에 우리의 경건한 삶을 회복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고 떳떳한 삶을 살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으로 좋은 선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먼저 하나님 앞에서 경건을 회복하고 또한 거룩함을 회복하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선하고 좋은 삶을 살아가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은 우리가 처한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보시고 우리가 올려드리는 기도를 기쁘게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삶이 동반된 기도를 올려드린 이 히스기야, 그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은 곧바로 응답하시는 역사를 보여줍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오 절과 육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각자 자리에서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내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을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너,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하나님은 자신의 삶을 올려드린 이 히스기야의 기도에 곧바로 응답하시고 그의 생명을 십오 년 더 연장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앗수르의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치셔서 이 나라의 위기 가운데에서도 히스기야를 구원해 주시지요. 하나님은 신실하게 이 히스기야의 약속을 지키셨고 또 히스기야를 그의 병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요, 조금 불안했던 것 같습니다. 그는 자신이 병에서 놓임받고 또 앗수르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 확실한 증거를 요구하지요. 어떤 증거였습니까? 해가, 해시계가 뒤로 십 도 정도 물러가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은 기도에, 그의 기도에 응답하셨고 해가 십 도 뒤로 물러가게 하심으로 그의 기도의 응답을 확증해 보이시지요. 그래서 히스기야는 그의 생명을 더 연장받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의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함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생명이 연장되고 난 이후에 바벨론 왕의 사자가 히스기야를 찾아갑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바벨론 어떤 나라입니까? 굉장히 강대하고 거대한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때까지만 해도 바벨론은 앗수르라는 제국의 조그마한 속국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이 히스기야 왕을 찾아온 것은 단순히 병문안이 아니라 정치적인 이유와 정략적인 이유가 있었겠죠. 그런데 히스기야는 아마도 그 사실을 알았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 사자들 앞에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합니다. 본문 이십 장 십삼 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자기 보물고의 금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의 군기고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왕궁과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더라.
히스기야는 바벨론의 사자들에게 자신의 보물고와 군기고와 창고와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드러내 보입니다. 이 사건은 유다가 멸망하게 되어지는 단초가 되어지고 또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게 되어지는 시작점이 되어집니다. 실제로 열왕기하 이십오 장에 보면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성경의 그 장수로만 따지면 딱 다섯 장, 다섯 장 안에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라는 참혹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어지죠. 그런데 더욱 충격적인 것은 히스기야가 심판 선고를 받고 난 이후의 반응입니다. 이십 장 십구 절의 말씀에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전한 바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니이다 하고 또 이르되 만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요. 이 말씀 좀 어떠십니까? 우리가 앞서 생각해본 히스기야의 모습과는 굉장히 대조적인 모습입니다. 앞서 히스기야는 성경에서 어떤 인물이라 칭함받았을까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라 칭함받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십구 절에서 이야기하는 그의 말과 행동들을 살펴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찾아볼 수가 없지요. 제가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것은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병들게 하시고 또 낫게 하신 이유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었습니다. 히스기야의 분명히 앞선 모습과 이후의 모습이 너무나도 달랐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유가 있으셨구나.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하여서, 히스기야의 병고침 사건을 통하여서 히스기야의 마음을 시험하고자 하신 겁니다. 우리의 마음은요, 보통 시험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마음속 깊이 무엇이 감추어져 있는지는 모르지만 우리는 그 무엇이 감추어져 있는 것은 오로지 시험을 통해서만 드러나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 시험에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결정할 것인지는 시험이 다가오고 그 시험을 치를 때에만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히스기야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분명히 의로운 자라 칭함을 받던 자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였지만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교만함이 자리 잡고 있었고 자기 자신만 아는 이기주의가, 이기심이 그 마음 가운데 가득했던 겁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죠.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결국 히스기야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그의 겉모습은 화려했을지 몰라도 그의 겉모습과는 달리 쌓여져 있던 것 교만함이었습니다. 또한 이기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히스기야를 이 병고침의 그 문제를 통하여서 또한 사건을 통하여서 이 시험을 통하여서 그의 마음을 밝히 드러내셨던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떻습니까? 화려하게 시작한 그의 삶이었지만 그의 죽음조차 기록되어져 있지 않은 참으로 안타깝고 초라한 인생으로 마무리되어지게 되어집니다. 어쩌면 오늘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어진 일련의 사건들을 통하여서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 내면에 있는 그 마음들을 감추어 꺼내십니다. 그것이 교만함인지 그것이 음란함인지 아니면 어떤 악한 마음인지 우리는 알 수 없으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고 그 마음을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속단할 수는 없지만 지금 우리에게 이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상황이 찾아오게 된 것, 어쩌면 시련과 고통을 주신 이유 역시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시험하고자 하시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인정하기 싫지만 이 코로나 상황을 맞이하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 신앙의 현 주소가 그대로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교회에 잘 다녔던 분들도 이 코로나 상황을 겪으면서 교회를 등진 분들도 참 많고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면서 예배를 멀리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겪는 이 어려움들과 고난과 고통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 무엇이 담겨져 있는가, 그것을 보기를 원하시고 또 그것을 모두 꺼내놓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의 현 주소가 어디인지 깨닫기를 원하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 신앙의 현 주소를 우리가 바라보게 되어지고 우리가 그것을 철저히 회개하며 다시 한번 돌이켜서 다시 한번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비상한 시국을 지나는 우리가 올려드려야 할 기도의 자세는 무엇입니까? 어떤 태도와 어떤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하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숨기지 말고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숨기지 않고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새롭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처음보다 끝이 중요합니다.
내가 왕년에 어떠했다 라고 자랑하는 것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예전에, 예전에 내가 갖고 있었던 그 열정과 뜨거움 지금 갖고 계십니까? 예전의 모습 모두 내려놓고 이전의 영광은 모두 내려놓고 지금 나의 삶에, 지금 이 시간, 이 공간과 이 순간에 지금 우리의 마음이 어떤 것이 담겨져 있는지 하나님 앞에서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처음에는 아무리 신앙생활 잘하고 아무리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선한 삶을 살아갔다 할지라도 우리 삶의 참 마지막 순간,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져 있던 것들이 모두 꺼내어 드러나게 되어질 때에 그것들이 참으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답지 않은 모습이라면 참 그것만큼 불행한 인생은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 변질되지 마십시오. 신앙의 순수성을, 신앙의 순수함을 끝까지 지켜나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참으로 신앙 지키기가 어려운 시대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손 붙잡고 우리의 신앙을 지켜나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있는 모든 것들이 드러날 바로 그때에 우리 입술 가운데 하나님 한 분이면 만족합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과 신앙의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 끊임없이 흘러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오늘 우리의 삶의 자세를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경건의 삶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경건하고 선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았다면 이제 우리의 마음을 점검해 보아서 우리 마음에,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교만한 마음은 없는지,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은 없는지 점검해 보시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끝까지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으로 아름다운 인생이 되어지시기를, 참으로 아름다운 참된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